비유동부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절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의 가장 대표적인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사채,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연금. 여기서 가장 이제 이론적인 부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놈이 퇴직급여 충당부채이지만 요즘은 얘가 퇴직연금으로 전환되고 있죠. 그래서 어, 퇴직연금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 책에는 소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소개가 안 되어 있고, 근데 우리는 하셔야 돼요. 이건 일단 해야 되고, 사채 부분이 오히려 어, 실무에서도 별 필요 없는 그런 부분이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공부할 파트가 여기 비유동부채 파트입니다. 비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중에서 첫 번째가 이제 사채라는 부분인데, 사채의 내용만 조금 알고 가시면 돼요. 장기 자금 조달 목적으로, 장기 자금이니까 단기적 자금 조달이 아니라 장기적 자금 조달 목적으로 회사에서 증권을 발행한 겁니다. 그것도 채무증권을 발행한 겁니다. 발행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무조건 대변에 사채 액면가액이라고 적어요. 사채 액면가액인데 <clears throat> 액면가액이 얼마인지 찾아봐야죠. 발행했기 때문에 액면 금액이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만 원. <clears throat> 당장 예입하였다, 당좌예금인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분개가 됩니다. 현재 우리 책에는 이제 여기까지만 소개되고 있고요. 우리는 이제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사채라는 친구는 장기 자금 조달 목적이기 때문에 비유동부채이다까지만 하시면 돼요. 비유동부채이다까지만. 그래서 어, 개념 과목 및 정규 등록에 여기 비유동부채 여기를 클릭했을 때 꼭 클릭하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애가 사채인 거죠. 사채. <laughs> 그래서 사채는 우리 입장에서 비유동부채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채는 우리 입장에서 비유동부채이다. 오케이? 이제 여기는 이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회계 일 급 공부할 때 조금 더 보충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기차입금. 장기차입금. 은행으로부터 일 년 이상의 기간 동안에 돈을 빌린 거죠. 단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 어렵지 않죠? 이미 알고 있는 부분. 현금을 차입하다, 현금인, 이렇게 되죠. 현금인.
삼 년 만기의 상환 조건, 그러니까 장기 차입금. 여기는, 어, 채권 채무 거래가 되니까 뒤에 뭐 붙여야 된다? 더 붙여야 되겠죠. 충당부채. 일단은 이제 부채라는 인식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부채가 이제 요러, 여기 밑에 적혀 있는 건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안 나오고 시험에는 이제 무엇이 나온다라고 제가 딱 찍어 드리겠습니다. 부채는 크게 일단 두 가지로 나눠지죠. 하나는 확실하게 부채인 거, 그걸 확정부채라고 합니다. 확실하게 내가 돈을 빌렸다. 그러면 확정부채죠. 확실하게 빌렸기 때문에. 그런데 추측해서 부채가 될 수가 있어요. 그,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추정부채입니다. 이 추정부채를 제가 두 가지로 사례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의아한, 의아한 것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장부에 추정 데이터가 들어가냐 이거죠. 제 이야기는 장부에 추정 데이터. 이 추정 데이터라는 말이 예측 데이터라고 할까요? 예측 데이터가 들어가냐 이거죠. 들어갑니다. 대손, 못 받을 것이라 가정한 돈입니다. 감가, 시간이라는 변수에 따라 내가 스스로 얼마만큼 떨어졌을 것이라 가정한 돈입니다. 이 전부 다 가정하는 돈이죠. 이거를 추정 데이터라고 표현하죠. 제가 금방 추정부채. 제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직원이 입사를 했어요. 직원이 입사를 하게 되면 언젠가는 퇴사를 합니까? 언젠가는 퇴사를 하겠죠. 언젠가는 퇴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친구에게는 백 퍼센트 퇴직급여가 나가나요? 그렇죠. 백 퍼센트 그 사람에게는 퇴직급여가 나가요. 그러면 미래의 직원에게 퇴직급여를 줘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피해갈 수가 없는 그런 데이터예요. 그런 금액이에요. 그러면 이야기예요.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그 친구에게 내가 빚이 진 건가요? 그렇죠. 빚진 거죠. 빚진 거. 그 친구가 오늘, 그 직원이 오늘 퇴사를 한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당장 퇴직급여 줘야 돼요. 그 미래에 있을 사건에 대해서 그 친, 그 사람에게 내가 돈을 확실하게 빌리고 이런 것은 아니지만, 어, 퇴직급여는 백 퍼센트 나갈 것이다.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충당부채라고 합니다. 충당부채. 추정했지만 확실하게 돈이 나갈 거야. 이게 충당부채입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현재 우리 주제가 충당부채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오늘 내가 차를 몰고 가다가 차를 박았어요. 그래서 그 유튜버 생활하는 한문철 티비에 보면 몇 대 몇 이렇게 하죠. 그런 것처럼 아, 내, 내가 느낌상 한 백만 원은 내가 부담을 해야 될 것 같아. 사실 금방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정확하진 않지만 백만 원은, 백만 원은 내가 나중에 부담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조금 확실하진 않은 거죠. 확실하지 않은 걸 뭐라고 하냐면 우발부채라고 합니다. 우발부채. 우발부채. 우발부채는 아직 그럴 것 같은데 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이제 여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시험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확정부채는 부채가 맞냐요? 이겁니다. 부채 맞습니다. 확정부채는 내가 확실하게 돈을 빌린 것이기 때문에 얘는 확실히 부채인 거죠. 그 다음 충당부채, 얘는 부채인가요? 얘는 부채가 맞습니다. 얘는 지금 당장 내가 어, 돈을 빚진 건 아니지만 미래의 사건에 대해서 무조건 내가 해야 되는 사건이죠. 돈을 갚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채로 인식하는 것이 맞습니다. 요게 중요한 거죠. 우발부채. 우발부채는 어, 돈이 나갈 것 같은데 라는 뜻이기 때문에 주주들이 알긴 알아야 돼요. 주주들이 인식하고 인식해야 되는 부분은 맞아요. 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차 사고가 났어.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주주들이 인식하는 거 맞지만 당장 내가 빚을 진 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부채가 아니에요. 부채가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합니다. 주주들이 인식하기 위해서 주석으로 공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얘가 나중에 확실하게 나가야 되는 부채가 된다면 얘는 향후 방향이 충당 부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소멸될 수도 있죠. 어? 나중에 보니까 법 판결에 의해서 결론은 나는 하나도 부담할 일이 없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은 소멸시키겠죠. 결론입니다. 우리, 우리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확정부채는 부채이고 충당부채는 부채이지만 우발부채는 부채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충당부채 인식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사건이나 거래의 결과, 과거 사건이나 거래의 거래 결과 현재 의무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그냥 부채 자체의 이야기죠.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출, 희생 가능성이 매우 높아야 되기 때문에 높아야 되고요. 신뢰성 있게 추정 및 측정할 수 있어야 하고, 여기 별표죠. 충당부채는, 충당부채는 부채로 인식하고 우발부채는 인식하지 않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충당부채는 부채로 인식하고 우발부채는 인식하지 않는다가 가장 중요한 이야기예요. 다만 주석으로 공시하여야 한다. 이 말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밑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했죠. 제가 정리했죠. 요거 중요하고 요거 중요하고 요것이 아주 중요하다. 퇴직급여 충당부채입니다. 책에는 빠져있다, 맞죠? 종업원의 퇴직 시에 지급할 퇴직금에 충당하기 위하여 미리 설정하는 부채로서 보충법을 사용한다. 그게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 잠깐 들어보세요. 일단 우리가 그때 설정 시리즈 기억나죠? 설정 시리즈. 설정 시리즈 일 번이 뭐였냐면 대손, 이 번이 뭐였냐면 감가, 삼 번이 뭐였냐면 지금 하는 퇴직. 그래서 설정할 때 차변에 어, 퇴직급여라고 설정을 하고요. 대변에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로서 설정을 합니다. 십만 원 설정하려고 하는데 이만 원 있죠. 이런 이야기죠. 물에 물을 이렇게 십만 십 리터라 할까요? 이렇게 여기 이만큼이 십 리터라고 할게요. 그런데 얼마나치 있다? 이 리터만큼 있다라는 거죠. 몇 리터만 더 하면 되죠? 팔 리터만 더 넣으면 되죠. 여기는 팔만 원만 더 어, 설정하면 되겠죠. 정답은 얘가 정답이 됩니다. 우리 처음에 대손할 때 기억납니까? 대손할 때 이런 이야기 했죠. 대손 설정할 때 차변에 대손 상각비 이렇게 설정하고 대변에 대손 충당금이라고 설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실제적으로 돈을 회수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는 대손 충당금 먼저 쓰죠. 대손 충당금 먼저 쓰고 충당금 모자라면요, 그때서야 대손 상각비를 꺼내 쓰는 겁니다.
예, 충당금 먼저 쓰고, 그 다음 상각비를 쓰고, 그 다음 여기에 외상매출금이 아웃되는 거래죠. 음, 요렇게 처리하죠, 우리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먼저 상계 처리하고 모자라면 퇴직급여를 씁니다. 근데 지금 보통예금에서 아웃된 돈은 십이만 원이 아웃되죠. 음, 보통예금이 십이만 원이 아웃되니까 현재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대충이라고 하겠습니다. 대충이 팔만 원밖에 없죠. 그럼 모자란 부분은 뭘로 다시 퇴직급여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퇴직급여 사만 원이 차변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기서 일단은 보충법을 사용한다는 말은 십만 원 설정하는데 이만 원이 있으면 팔만 원만 설정하면 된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 내가 얘를 쓸 때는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쓸 때는 어? 팔만 원이 아니네. 쏘리. 내가 생각이 잘못했네. 십만 원이 있는 거네요. 십만 원. 음. 십만 원이 있기 때문에 아까는 팔만 원이 아니다. 그죠? 십만 원이 지금 현재 그릇에 담겨 있는 거죠. 십만 원은 땡겨 쓰기 때문에 모자란 이만 원은 퇴직급여로 처리하면 된다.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퇴직연금입니다. 퇴직연금은 시험에 나올 내용이 뻔할 뻔짜예요. 뻔할 뻔짜인데 약간 일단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확정급여형이라고 합니다. 실무에서는 디비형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어, Define Benefit이라는 뜻이에요. 확정되었다는 거죠. 무엇이 효익이. 그러니까 일단 뜻은 확정급여형이라고 쓰는데 어, 퇴직연금 운용 자산으로 처리한다가 정답입니다. 자산 처리한다는 것이 정답이죠. 가져가는 돈이 딱 정해져 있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일단 자산 처리한다는 이 퇴직연금 운용 자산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냐면 회사한테 있는 거예요. 회사의 것이라는 거죠. 퇴직, 퇴직연금 운용 자산은 거기에서 운용 수익이 나오면 그 이자, 운용 수익이라는 말은 이자입니다. 그 이자는 회사 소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확정급여형은, 확정급여형은 마지막에 내가 퇴직급여 계산한 것을 그대로 돈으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확정기여형은 Define Contribution이라는 뜻입니다.
음, contribution. 이게 기여한다라는 뜻이죠. 기여. 기부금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직원의 퇴직급여 계좌로 바로 쏴주는 겁니다. 즉 우리 흔히 말하는 연봉제의 냄새가 나요. 마지막에 퇴직급여 계산해서 주는 형식이 아니라 그냥 연봉제 냄새가 나요. 즉시 즉시 직원의 퇴직급여 계좌로 쏴주는 거죠. 직원의 퇴직급여 계좌를 아이알피 계좌라고 합니다. 들어보셨는가? In, individual, 개인적인, individual 맞나? 음. 그 다음 retirement, 여기까지. 더 이상 하면 나의 지식이 어, 걸릴 것 같으니까. 그래서 개인적인 퇴직연금이라는 겁니다. 개인연금 계좌로 쏴주는 거죠. 쏴주지만 이걸 쓸 수는 없어요. 직원이 퇴사해야만 쓸 수가 있어요. 직원이 퇴사해야만. 그래서 직원의 퇴직급여로 바로 쏴주고 바로 쏴주고 퇴직급여로 처리합니다. 지금 무슨 처리한다? 비용 처리한다 라고 보시면 되죠. 비용 처리. 결론은 이겁니다. 확정급여형일 때는 퇴직연금 운용 자산으로 처리하고 이런 계정 과목이 있어요. 그 다음 확정기여형은 확정기여형은 퇴직급여로 처리합니다. 퇴직급여로. 그래서 우리가 좀 외우기 좀 어려우면 이렇게 외웁니다. 급여 이 급여와 이 급여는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적어놨죠? 어, 이 급여와 이 급여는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급여와 급여는 만나지 않는다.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부담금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이 아웃되는 거죠. 음, 현금이 아웃되고 이때 확정급여형에는 퇴직급여를 쓰면 안 돼요. 퇴직급여를 쓰면 안 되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야 한다. 시험에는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누구 거고 운용수익이 누구 거고 이런 거 안 나와요. 알겠죠? 이런 거 안 나오고 그냥 어떤 계정 과목을 쓰는가 그것이 나오게 되는 거죠. 종업원의 퇴직으로 퇴직연금 운용자산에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는 또 다른 보통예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장 이름이에요. 통장 이름, 통장. 보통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는 통장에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통장에서 이십만 원이 나갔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퇴직급여 충당부채의 잔액이 오만 원이 있으면 퇴충 먼저 쓰고, 우리 이렇게 배웠죠? 퇴충 먼저 오만 원 쓰고 나머지는 퇴직급여에서 처리를 한다라고 배웠죠? 그러니까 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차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 오만 원, 퇴직급여 십오만 원, 대변에는 퇴직연금 운용자산 이십만 원, 이렇게 분개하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이제 기타 비유동 부채로서 이연 법인세 부채, 어, 재무회계와 세무회계에서 약간의 시기적 차이에 의해서 부채를 더, 법인세를 더 내야 되는 건이 있으면 이연 법인세 부채라고 하고, 장기 매입 채무는 잘 안 씁니다. 둘 다 시험엔 잘 안 나오는 부분이고, 매입 채무인데 장기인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기타 비유동 부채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사채를 제외하고는 일단 진행은 다 끝났습니다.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대차 대조표상 비유동 부채로 분류되는 것은, 요거는 유동부채예요. 단기니까 유동이고 미지급 금하고 똑같기 때문에 얘도 비용이 아니라 부채가 맞죠? 부채가 맞습니다. 비용을 내가 X할 것까지는 없는데 얘도 부채가 되는 거죠. 장기 차입금은 장기죠? 장기이기 때문에 얘는 비유동 부채가 되는 겁니다. 이 번 문제. 다음 중 기업회계 기준서상 충당부채를, 충당부채를 부채로 인식하기 위한 요건이다. 틀린 것은 우발부채도 충당부채와 동일하게 부채로 인식하여야 한다. 아니다 그랬죠? 충당, 충당부채가 부채로 인식되는 거고 우발부채는 부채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우발부채는 부채로 인식하지 아니한다. 이 번 과거 사건이나, 자, 과거 사건이나 거래 결과 현재 의무가 존재하여야 한다. 의무죠. 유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야 한다. 유출. 사 번 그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 이건 디엠비 할 때 했던 거죠. 매저. 그렇죠? 음, 측정에 관련된 거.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의 계정 과목 중 그 분류가 다른 것은 비유동부채.
장기 차입금, 비유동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 비유동부채, 다 비유동부채. 얘는 유동부채, 얘는 유동부채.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중 유동부채에 해당하는 금액을 모두 합하면 얼마인가? 얘 유동부채, 얘는 아니고, 얘 맞고, 얘 맞고, 유동성 장기부채 맞고, 미지급 비용 맞고, 얘 비용 아니에요. 미지급금의 파생적인 계정 과목이다. 퇴직급여 충당부채 아니고. 그래서 나머지를 다 더하게 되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더하면 됩니다. 정답은 사 번. 음. 잘 보기 힘든 건데 어, 차감적 평가성 항목 해서 제가 그때 감가상각 누계의 어, 대손충당금, 우리 오늘 안 배웠지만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사채의 차감적인 또는 평가성 항목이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퇴직급여 충당부채의 차감적 평가성 항목이고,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넘어섰을 때는 투자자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여러분들 좀 보기 힘든 문제인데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비유동부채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수익과 비용이에요. 뿅.